나를 보며 사랑해 또는 좋아해 라고 말해봐.
와.
말해봐.
좋아해.
아, 그렇지, 좋아해.
좋아해.
보자. 심박수 보자.
야, 이것도 좋다.
보자.
야, 이거 좋다.
야, 근데 윤아 진짜 날씨 요정이다. 어? 윤아랑 밖에만 나오면 날씨가 맑아지네.
근데 오빠 날씨 진짜 좋다.
응, 뭐 가을 같아.
진짜.
이야.
날씨가 진짜 좋았어.
아, 좋다, 야.
비가 온다는 예보도 눈으로 바꿔버리고 막.
야.
윤아는
왜 그래?
뭐 남자친구 생기면 막 이거 해봐야지 이런 것들 없어? 여기 가봐야지 뭐 이런 것들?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뭐 항상 만드는 걸 좋아하니까 만드는 걸 많이 하는데 그런 것도 같이 해보고 싶어요. 뭐 도자기 같은 거나.
어, 그래?
응. 가죽공예나.
아, 그런 걸 해?
그냥 막 엄청 자주는 안 하는데 그냥 종종 하거든요.
도자기 되게 어렵다는데?
아, 선생님이랑 같이 하지. 나 혼자 못해요.
나 도자기 너무 해보고 싶어.
근데 그게 촉감이 너무 좋아요. 특히 물레 같은 거 하면 그 흙이랑 물이랑 그 촉감이 진짜 좋고 그런 것도 해보고 싶어요. 목공 같은 거?
아, 목공 좋지.
목공도 공방 되게 많아. 나 일일 공방에서 목공에서 스탠드 만들고 이런 거 해봤거든, 옛날에.
가구도 막 만들잖아요.
맞아,
스스로. 그러니까 그런 거 재밌는 것 같아요.
야, 그 힘든 건데 그런 걸 해보고 싶구나. 나는 서울 나오면 이제 그쪽 가평 집에다가 한쪽에 공방 하나 만들려고.
오빠가 서울로 집을 이사를 오면?
어.
나는 오빠가 되게 활동적인 것만 좋아할 줄 알았어.
세심한 것도 좋아해.
아, 되게 의외다.
말했던 것들 하나씩 도장 깨기 콜?
아, 좋아요. 정말 매일매일이 새롭다.
갑자기?
아, 오빠랑 데이트하는 그 매일매일이 너무 새로워.
아, 정말?
정말 다 안 해보는 것들이라서.
와, 나 미치겠다.
나도 너와 함께하는, 너와 함께하는.
목소리 이럴 거야?
아, 정말.
아, 거기까지만 해서 다행이다.
러블리하네요.
어머.
옛날에 AI란 영화 봤어?
그거 너무
마음을 후벼 파는 영화, 그지? 아이와 부모 간의 그런 어떤 갈망 이런
그 영화는 정말
그 감정이 되게 많이 공감되더라고. 난 약간 아빠 연기하고 싶어, 아빠 연기.
아, 왜요?
난 내 안에 있는 어떤 부성애를 느껴.
아, 진짜?
<laughs> 있지도 않은 아이가 너무 보고 싶고 막 있지도 않은 아이를 막 너무 아끼는 마음이 이미 마음속에 좀 생긴 것 같아. 엄마 연기 한 적 없지?
있어요.
엄마 연기를 한 적 있어?
네. 그러니까 어렸을 때 사고 쳐서 애를 낳은 거야. <laughs> 되게 철부지 엄마 한 적 있어요.
오.
우리 한번 저기 상황극 해볼까?
상황극? 어떤 거?
어머.
젊은 부부?
<laughs> 해요.
이거 좋아.
초등학생 딸이.
초등학교 딸? 몇 학년?
초등학교 1학년인데. 2학년인데.
진짜?
수학 경시대회에서 전국 1위를 한 거야.
오빠.
우와.
오빠 우리 애기가 천재인가 봐.
야, 어떻게 날 닮았나?
오빠 수학 잘했어요?
나? 아니.
우리 둘 다 안 닮은 것 같아. 우리 둘 다 수학 못하는데 어떻게 수학 경시에서 1등을 했지?
아, 이제 걱정이다. 어떻게 우리한테 이런 딸을 보내주셔가지고. 야, 오늘 어떻게 축하해주지?
그러니까. 좋아하는 음식을 해줘야겠어.
아, 현주도 자기 닮아가지고 밀가루 못 먹으니까 오늘 글루텐 잡채를 좀 해줄까?
아, 그럴까?
고기는 먹어서 참 다행이야.
그러게.
소고기를 그렇게 좋아해. 아, 야, 현주도 없었으면 내가 집에서 소고기 구경도 못할 뻔했네. 아, 오늘은 저희 미역국에 소고기 좀 넣고 끓이자고. 그 맨날 성게알만 넣지 말고.
아.
성게알 값이 너무 올랐어. 자연이 안 좋아져가지고 성게 잡히지도 않는데.
주제가?
그냥 자기가 좋아한다 그러면 내가 계속 사올게, 사오기는.
사랑꾼이네, 알고 보니.
아, 이렇게 해보자.
어떻게?
중학생 딸이 집을 나갔다고 하자.
귀엽다.
집을 나갔어.
가출 상황이야?
얘는 얘 왜 집에 없어? 어디 갔어 얘? 어? 얘 어디 있는데 안 들어온 거야 지금? 새벽 3시인데? 아니 애를 좀 잘 달래가지고 좀 이렇게 해보지. 왜 그 밤에 나가게 만들어 애를.
제가요?
그래.
걔가 제 말을 안 들어요. 오빠 닮아서.
아, 그래, 나 좀 많이 닮긴 했어.
그러니까.
큰일 났네 이거.
오빠 닮아서 제 말 하나도 안 들어요.
참. 내 상황을 잘못 잡은 것 같아. 다시 하자. <laughs> 상황을 잘못 잡.
잘 노네요.
거의 다 왔는데?
어디 갈래나 또?
오.
홍대야.
여기가 바로 말로만 듣던 서울 홍대 거리 아니야?
<laughs>
오늘 아무튼 윤아만 믿고 가면 되는 거지?
네, 오빠. 제가 오늘 진짜 특별한 걸 준비했어요.
그래?
왜 뭔데?
뭐지?
너무 궁금하다.
상큼하다.
여기입니다.
여기?
네.
여기가 뭐야?
있어요, 오빠. 따라와봐요.
뭔데 이거?
오호.
뭐지? 어디지?
궁금해, 궁금해.
뭐 어딘데?
기대된다, 진짜 오늘.
크림 블루.
어? 크림 블루?
아, 크림 블루.
뭐야?
약간 오늘 알프스 소녀 하이디 느낌인데?
그냥 행복해 계속.
아, 옷 색깔이 블루와 크림색. 아.
요들송 좀 할 줄 알아?
야, 이제 오늘 커플룩이네 완전.
좀 하는데.
아유, 알콩달콩하다. 아, 잘 어울린다.
말도 안 하고 왔는데 제가 약간 커플 느낌으로.
정말로? 맞춘 게 아니었어요?
네.
옷도?
와.
대박.
<laughs>
뭐 밸런스 게임 해봤어요?
밸런스 게임?
응.
뭐 재미로 해봤지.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이거 재밌어, 밸런스 게임.
아, 그치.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할 수 있어?
오케이. 응. 첫 번째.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름.
겨울. 하나, 둘, 셋.
여름.
겨울.
아이고.
처음부터 안 맞았다.
하나, 둘, 셋.
밤고구마. 밤고구마.
아이고 이런.
아니, 호박고구마 맛있지. 근데 밤고구마 내가 더 좋아했는데.
와, 대박이다 진짜.
하나, 딱복.
하나, 둘, 셋.
딱복.
아, 일부러 틀리게 하는 거 아니지? 어떻게 이렇게 다 틀려?
하나, 둘, 셋.
이거는 맞을 수 있겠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김치.
된장찌개. 된장찌개. 하나, 둘, 셋.
전화.
문자.
와.
전화.
어떻게 이렇게 안 맞아?
전화. 난 전화가 좋아.
알았어.
왜 문자로 하려고 그래?
아, 전화도 하죠, 저도.
음성을 통해서 오해를 막을 수 있잖아. 문자는 오해의 소지가 있단 말이야.
그래요? 알겠습니다.
전화를 해야지, 사람이. 목소리를 듣고 눈을 바라보고 얘기를 해야지.
왜 아예 영상통화하자 그러지?
영상통화도 하지.
아, 진짜로?
근데 영상통화는 사실 이제 또 싫어할 수 있으니까 뭐.
그래서 우리가 다른 게 많으니까 여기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서 서로에 대해서 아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알았어.
무슨 테스트?
당신은 누구와 함께 오셨나요?
이게 뭔데?
오.
이게 뭐야?
아.
저런 데이트 코스가 있어?
좋아해.
이게 뭐야?
야. 와, 지금 너무 좋다.
두근댄다, 두근대.
너무 궁금하다. 너무 궁금해.
그러니까.
예.
네.
윤아가 예약을 해서 가게 됐어.
색상 상관없이 팔찌 착용해주세요.
네.
마음에 들어요? 됐다. 오빠 파란색.
응.
나 노란색.
오.
벌써 신기하다.
유후.
야, 이 게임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네.
어떻게 귀신의 집 아니야?
파란색.
어?
태그, 태그.
이게 등대고?
각자 하는 거 같아.
아, 진짜 나 웃긴 거 생각났다.
왜?
뭐야, 왜?
이러고 있잖아.
뭐?
자, 우리 하자.
뭐?
자, 우리 하자.
미안, 미안. 너 먼저 해. 미안, 미안. 너 먼저 해. 자. 내 별명은?
엉뽀가 느낌이 있는데?
확 가까워지네 또.
나 화성동완. 경기도 화성.
화성에서 온 남자 동완.
금성에서 온 여자 윤아.
금성윤아?
네.
아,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
오빠 누구랑 함께 오셨나요? 연인, 배우자, 친구, 가족, 직장 동료, 선후배. 뭘로 해야 되지, 우리?
아...
연인이지 뭐.
연인으로 하자. 연인.
아, 연인.
연인으로 하자.
멋있다.
그래요?
연인.
기다렸네 그러면.
아유.
사귄 지 얼마나 됐나요? 6개월 미만.
우와. 와.
마음 검진이다, 마음 검진. 사랑 검진.
사랑 검진.
시작하기.
함께한 파트너와 있을 때 내 모습을 떠올리면서 정도에 따라 1번, 5번을 눌러주세요.
아, 이거 정확하게 해야 돼.
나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편이다.
보자, 동완이 보자.
맞아, 맞아.
아, 윤아 뭘까?
윤아 씨 뭐라 했을까?
자.
매우 그렇다. 그럴 것 같아, 윤아는. 그렇다.
나는 상대방의 가벼운 스킨십을 자주 하는 편이다.
우후. 이야. 아.
어우, 동완이 형 무조건이지 뭐.
Yes.
질문이
궁금하다. 그래서.
아, 이건 뭐지?
스킨십 궁합은 맞네요.
예.
중요한 거지 저게.
제일 중요하지.
처음 맞았어 지금.
나는 상대방에게 좋고 나쁜 감정들을 언제든 솔직하게 표현한다.
아, 컨닝해.
자.
아, 윤아 뭘까?
그렇지 않다? 여기서부터 약간 좀 달라진다, 선택이.
아, 고민 많이 되겠다 저기.
상대방은 그때그때 내 기분을 대부분 잘 이해한다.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 둘이 아직.
둘 다 아니다고 얘기할 것 같아.
야, 근데 질문들이 어렵다.
아니다.
아니다.
우리는 다툴 때 서로의 감정을 솔직히 이야기한다. 윤아는 또 아니라고 할 것 같아.
맞아. 아니다.
동완 씨도 아니야.
아.
아니다, 아니다.
오빠 잘하고 있어요?
굉장히 신중하게 하고 있어.
수능 시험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맞아, 맞아. 함께온 파트너와 있을 때 나의 모습과 가깝다고 생각하는 단어를 골라주세요.
보자, 뭐야?
와, 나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세 가지 고르는 거.
세 가지. 저렇게 심각하게 했구나, 윤아.
아니, 너도 엄청 심각하게 하는데.
아, 긍정적.
참을성 있네.
아, 좋은 거 많이 나오네.
결이 같아. 둘 다. 응, 같은 결이야.
다 했어요?
응.
끝?
응.
가자.
자, 두 번째 테스트는 뭐야?
여긴 약간의 애니어그램이네.
그런가? 이게 애니어그램인가?
아, 이거 뭐지?
지금 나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 7가지는 무엇인가요?
오케이.
내 자신을 약간 조금 중간 체크하는 수도 있고 상대방의 마음을 조금 더 이해하고 바라볼 수도 있고.
뭔가 결혼을 화두로 이렇게 만남을 시작했다 보니까 연애랑 다르게 이제 함께 살 사람을 찾는 과정에 있어서 서로의 성향을 아는 것과 가치관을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지.
자, 우리 이거는 솔직하게 신중하게 해보자.
알겠어요.
7장을 갖고 가야 되네.
그러니까 나의 가치관 7가지를 하는 거 아니야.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서로 전혀 상의하지 않고.
오늘 다 중요해 보이지 않아요, 여기?
지금의 나에게 가장 중요한 거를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어머, 맞아요.
오빠 다 있어요?
나 다 있어.
어, 진짜?
응.
그래요? 잠깐만요.
확실히 윤아 씨가 신중해. 신중하다.
궁금하다.
나도.
저도 다 끝.
오케이.
너무 궁금하다.
동완 씨.
건강, 사랑, 비움, 결과, 인내, 돈, 감사.
건강, 사랑.
성취, 목표, 신뢰, 현재, 자유.
두 개 맞았네.
야.
아, 요런 거.
아, 너를 채우는 단어.
됐다. 내가 여긴가 봐요, 오빠. 오빠 여기.
아, 이건 상대방에 대한 이미지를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고 단어를 고르는 거네요.
재밌겠다.
근데 재밌어.
재밌겠다.
각자의 체험을 진행하게 됩니다.
상대방의.
화성 동아님의 체험 화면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야, 나 저 방 못 나온다. 나 들어가면 나는.
와, 너를 채우는 단어.
선택장애 있어갖고 나가.
시간이 모자라서가 아니고?
아, 못 나와. 아예 그냥. 배달시켜야 돼, 저기서. 아, 빨리 고르는 거야? 어우.
빨리 골라야 돼. 시간이.
아, 이거 스피드 게임이야.
재밌네.
순수해.
향기로운, 부드러운, 소중해.
특별해.
특별해.
소중해.
다정해.
특별해.
매력 부자. 그렇지. 체력 부자.
비글미.
야.
강아지상? 곰돌이상?
고양이상. 소중해.
특별해.
특별해.
특별해. 특별해.
다정해.
특별해. 특별해. 새로워.
하나뿐인?
하나뿐인.
아, 이게 하나뿐인 눌렀고요.
하나뿐인.
열정적. 현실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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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정적인가요, 오빠?
한결같아. 가정적이고 싶지.
그래, 그렇다고 하자. <laughs> 현실적.
자연스러워.
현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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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놓칩니다.
이해심 내려갔어요, 이해심. 아.
이거 모르겠다. 보수적.
현재지향?
느긋해. 보수적.
현재지향?
느긋해.
보수적.
느긋해. 진지해.
<laughs>
끝나는구나. 광장으로 가는 문이 열립니다. 와.
광장?
그냥 하면 되나 봐, 오빠. 깜짝이야.
뭐야?
응, 뭐야?
질문이 있는데?
아, 서로의 질문을 통해서 심박수를 올려보래.
오.
아이고 이 사람 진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네. 심박수 올라가.
로또에 당첨되면 나에게 말할 거야? 나 말 안 해.
나 말할 건데.
그래?
너무해.
그래?
너무해.
왜 말해? 나눠줄 거야?
싸우겠다.
진짜. 별로다. 별로다. 별로다.
좋아됐어.
저혈압 왔어.
저혈압 왔어. 실수했거든.
나를 보며 사랑해 또는 좋아해라고 말해봐.
와.
어떡해!
말해봐.
야, 뭐야 이거!
좋아해.
아, 그렇지, 좋아해.
좋아해.
보자. 심박수 보자.
야, 이것도 좋다.
보자.
야, 이거 좋다.
좋아해.
좋아해.
오!
야, 이거 속일 수가 없다.
야.
대박이다.
그럼 오빠 나 언제부터 좋았어요? 그럼 오빠 나 언제부터 좋았어요?
너?
어.
대박.
눈 봐, 야.
똑바로 얘기해라. 손 대고 있다. 심박수 다 들킨다.
심장이 대답한 거죠, 뭐. 심장이.
오늘 체험은 어때? 우리 결과가 기대돼? 불안해?
기대돼. 난 나쁜 결과도 재밌게 받아들일 자신 있어.
둘 다 기대되고 불안해.
오, 너무 설렌다.
마음의 거리. 아, 나 이거 봤어.
마음의 거리를 측정하는 어, 진짜로?
나 이거 봤어. 어. 저 끝으로 서 있는 거야.
뭐야?
10칸의 거리 중에서 얼마만큼 상대에게 다가갈 수 있는지 질문으로 찾는 거야.
우와, 이거
이건 시각적으로 너무 와닿겠는데?
야, 너무 재밌다 이거.
저 테스트로 인해서 더 가까워질 수도 있겠지만 멀어질 수도 있겠다.
맞아요. 질문에 따라서 yes면 가고 아니면 가만히 있는 거야. 한 사람은 많이 가고 한 사람은 안 갈 수도 있는 거죠.
그러겠네. 어, 앞으로 안 가네 둘이?
아직 나도 내 마음을 잘 모르는 그런 시기죠.
그치.
아, 다가갑니다. 자, 마음의 거리가.
오, 망설인다. 되게 고민되는 질문들인가 보다.
머뭇하네.
아, 과연. 아, 사이가 저 문이 열렸을 때.
가슴이 툭 내려앉을 것 같아, 너무 멀면.
어?
두 사람의 마음의 거리, 아, 올라갑니다.
잠깐만, 잠깐만. 윤아 씨가 더 앞으로 온 것 같은데?
바로 코앞에, 제발. 어? 멀어? 먼 것 같아.
약간 먼 것 같은데?
어, 먼 것 같은데?
똑같아.
똑같네.
어?
똑같아? 대박.
똑같아.
똑같네.
어머, 웬일이야.
아주 적정한 거리야.
근데 좋다.
아니.